안녕하세요. 손신익 목사입니다. 오늘 어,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양들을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다라고 하시면서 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결코 아버지의 손에서 양을 뺏을 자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확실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지구가 내 손에 있는 듯한 완전한 보호를 어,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자 사람들은 다시 돌을 들어서 던지려고 했다라고 나옵니다. 다시라고 했다는 것은 그전에도 돌을 던져, 들어서 예수님께 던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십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보였는데 그 중에 어떤 선한 일 때문에 돌로 치려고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시고 화도 내지 않으시고 할 말씀을 다 하시는 분이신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조금도 예수님을 건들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은 평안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로 말미암아 이 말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아버지가 하나님인 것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도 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을 이해, 어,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강아지 새끼는 강아지이고 어, 다른 어, 소의 새끼는 소인 것처럼 사람의 자녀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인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사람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 말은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오히려 분명하게 언급하셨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사람들이 너가 했던 선한 일 때문에 돌로 치는 것이 아니고 신성 모독 때문에 돌로 치는 것이라고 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너도 하나님이라는 뜻이 아니냐. 예, 바로 이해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왜 신성 모독이냐 하시면서 시편 팔십이 편을 인용하십니다. 지난주에 조동소 목사님께서 하신 설교 말씀을 기억하시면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 어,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보면은 너희는 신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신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고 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세상에 보낸, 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무슨 신성 모독이냐라고 하셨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 우리를 신이라고 하는 것, 하셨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뜻입니다. 어, 다른 피조물들이 우리를 볼 때 하나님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적인 권위를 바-, 가진 존재가 우리라는 것입니다. 삼십, 오늘 말씀 삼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고 하셨거든 하물며 삼십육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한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저는 오늘 말씀 본문에서 이 삼십육 절이 가장 마음에 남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이 세상에 보내신 예수님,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지 못하고 어그러지고 망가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하는지 그것으로 평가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일을 보이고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는 더 거룩하고자 하는 열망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 모습입니다. 때로는 아, 내가 교만하고 또는 음란하고 더럽고 치사하고 속이 좁고 이런 모습이 있을 때 아, 이게 내 본 모습이다 이렇게 혹시 생각하신 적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가 생각해 볼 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해지고 싶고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더 순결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넘어지는 것이죠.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는 그 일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본래 어떤 존재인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바라볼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렇게 회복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